안녕하세요, 코치입니다. 제 UAC 고객님 20일차 체지방이 7.7kg이 빠지면서 푸시업도 잘하게 되고 TRX row도 잘하게 되고 모든 운동을 다 잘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, 근육이 늘기 위해서는 운동을 잘해야 돼요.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는 초보자는 자주 연습해야 됩니다. 매일 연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운동을 자주 하기 위해서는 회복을 잘해야 됩니다. 회복을 잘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양의 필수 단백질, 그리고 필수 지방산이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초보자는 여러 가지 어렵게 하지 말고 그냥 고기, 생선, 계란을 충분히 많이 드세요. 한식으로 따지면 뭐 국, 오케이? 뭐 미역국, 된장국, 김칫국 그런 거에 고기 팍팍 넣고 많이 드시고 야채 같은 거, 반찬 같은 거 충분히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. 대부분의 올림피안은 탄수화물을 먹어요. 그러나 초보자는 운동 강도가 올림피안만큼 나오지도 않고 그만큼 운동도 못합니다. 그래서 탄수화물을 먹고 유산소를 하지 마시고 유산소를 할 시간에 계속 근력 운동을 하세요. 스쿼트, 푸쉬업, TRX, 턱걸이 그런 거 위주로 하시다가 나중에 이제 그게 잘 되면 이제 약간의 기구 운동을 추가해서 뭐 lat pulldown, 벤치프레스, curl, cable pushdown 그런 것들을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체중이 이제 7.77kg가 빠지니까 굉장히 많은 친구들도 이제 와, 이 막 이분 보고 plastic surgery 한 거 아니냐고, 그 뭐야 성형수술 그런 거 한 거 아니냐고 막 그렇게 얘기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요. 그래서 결과가 여러분들의 동기도 부여하고 동기가 부여되면 힘이 납니다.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운동이나 뭐 어떤 프로젝트를 하다가 중간에 멈추는 이유가 동기가 부여가 안 돼서 그래요. 여러분, 동기는 밖에서 찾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으로부터 찾는 겁니다. 동기가 가장 확실히 부여되는 거, 회사에서 가장 확실히 동기 부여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연봉이잖아요. 똑같아요. 체지방 감량, 뭐 근육 증가라든 모든 동기부여의 가장 좋은 건 결과입니다. 결과를 보기 위해선 여러분이 정직하게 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